네, 마저 해보죠. 그래서 우리가 마치 뭔가 이러한 꼴을 얻었다는 거예요. 실험적으로 등등으로도 그러고 우리는 이런 거를 생각하는 것에서 조금은 예를 들어서 우리 주위에서 잘 찾아볼 수 있는 비보존력 중에 하나가 마찰력이기에 그것을 예로 들어서 우리가 잘 쓰고 이 운동 방정식이고 잘 써서 결합도 해서 이렇게 만들어내 보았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렇게 나눠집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는 좀 더 일반화해서 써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거죠. 여기 있는 것에 대해서 다분하게 F는 MA, 이게 원래 힘이었고 이것에 대해서는 원래 2분의 1 mv 제곱이라는 게 자연스럽게 나타난다고 했고, 거기서 이것 외에도 다른 것도 많을 거예요. 굳이 우리가 쓴다면 뭐 K1, <clears throat> 뭐 K2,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 조금 원래 그냥 순수하게 가는 F, 뭐 F가 여러 개가 있다고 해도 이거를 다 합하면 돼요. <clears throat> 이건 합한다는 뜻이에요. F1 더하기 F2 더하기 땡땡땡 원하는 데까지. 그래서 그거를 그냥 합하면 그냥 그게 mechanical한 거고요. 그런데 단지 여기서 말하는 건 뭐냐면 이것을 잘 정리해서 일반화할 수 있기를 W가 이제 어떻게 되느냐 이거예요. W라고 하는 것은 주위에 진짜 뭐 별거 없으면 완전 free하게 있는 친구는 델타 K만 남는데, 그것이 주위랑 어떤 상호작용도 좀 있으면 순수하게 델타 U가 있겠죠. 그래서 그거를 줄여서 델타 M이라고 해봅시다. 이게 뭐 맞는 말이죠. 그런데 이제 이런 것까지 조금 빼뜨리는 애가 있으면 이렇게 배터리는 그런 게 있으면 이게 분산이 돼요. 그만큼 얘가 dynamics가 조금 이런 거는 순간순간적으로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 그럴 때 손실이 발생을 합니다. 순수하게 있는 거는 이거고, 이거는 오로지 보존 쪽이고, 보존. 그리고 거기에다가 뭐냐면 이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되냐? 뭐라고 적어야 될지. <clears throat> 좀 비보존형이라고 하니까 non-conservative force이라고 하니까 non을 따서 n이라고 하죠. 이건 비보존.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어떤 work가 어떻게 해서 되었을 때 보존적인 것이 있고 이게 없으면 이렇게 되는데 보존적인 것이 있으면 이렇게 되고 거기다가 비보존 쪽으로 이게 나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W라고 하는 것은 그것이 뭐냐면 에너지라는 것을 왔다 갔다 하게 한다기보다는 에너지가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지표예요. 그 지표가 이거랑 이걸로 나뉘어져요. 오케이? 그래가지고 이게 이런 식으로 돼요. 얘는 뭐 이런 것 저런 것이 있을 수 있을 거예요. 뭐 공기, 마찰, 뭐 drag force, 뭐 friction, 뭐 thermal, 다소 랜덤한 그런 쪽의 친구죠. 그런 등등의 친구들이 해당이 돼요. 여러분들 보통은 그렇게 되고 이런 거를 고려를 해봤을 때 그거를 잘 합하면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죠. 얘가 만약에 없으면 이거는 그대로이고요. 만약 이것이 이쪽이라도 있다면 이것이 이것으로 빠져나가요. 나중에 얘기하면 엔트로피가 증가한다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거기선 좀 고급지게 통계역학이라든가 그런 거를 공부해야 알 수 있는 부분이라서 우리가 그거는 그렇게 해야 되고요.
아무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고 혹시 해서 얘가 시간에 따라서 어떻게 되는지 알고 싶어. 그러면은 이거를 시간에 대해서 편미분하면, 편미분 <coughs> 이건 그냥 그러네요. 편미분하면 되겠네요. round t를 매겨서 1률 같은 거를 해본다면 그냥 저번에 했던 얘기고 거기서 거기인 얘기죠. 그래가지고 아무튼 이렇게 되고 우리가 지금까지 열심히 이렇게 달려왔는데 정말로 열심히 한 거예요. 그러고 나서 우리가 여기서 살펴볼 수 있는 게 있다면 기존적으로 mechanical하게 있는 건 그런데 이것은 엔트로피라는 말은 나중에 찾아보자. 무질서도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다나 뭐라나 아무튼 그런 쪽으로 나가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인지적으로 이런 걸 정해요. 이걸 정하는 것은 우리의 몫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되는 겁니다. 어떤 경계를 여러분들은 인지하고 있고 아니면 만들고 있나요? 이런 질문을 해보면서 우리는 다음에 이제는 좀 더 구체적이고 새로운 얘기로 이제 들어가 보죠. 이제는 정말로 일반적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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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또는 철학적일 수 있는 얘기를 하다가 이제는 좀 구체적으로 좀 물체 자체에 주목을 해서 새로운 주제로 이어서 찾아뵙도록 하죠. 그러면은 네, 그러면 다음에 봐요.